일단은 자기가 복이 돼야 돼요. 왜냐하면 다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스스로 좋은 기운이 많고 복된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은 다 끼리끼리예요. 자석처럼 끌어당겨요. 내가 어떤 사람이냐, 내가 어떻냐에 따라서 그 주변에 오는 사람들도 그런 인연법들이 생기기 때문에 일단 제일 첫째는 누굴 곁에 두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가 먼저 복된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떤 사람을 특정지어서 뭐 예를 들어 뭐 띠로 나눠서 뭘로 나눠서 복된 사람이다, 뭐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기보다 사람이라는 게 결론은 합이잖아요. 좋다 나쁘다 착하다 싫다, 저 사람이 착하지 않다, 복이 있다 없다의 기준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? 저는 그게 다 상대성인 것 같고 세상에 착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좋은 사람도 없고 나랑 잘 맞는 사람이 있다 없다 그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기본적으로는 이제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합이 안 맞는다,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의견이 맞지 않는다라고 해도 오랜 시간 옆에 있었었다라고 하면 그건 서로가 배려한 거거든요. 나라고 해서 완벽하지 않고 저 사람이라고 해서 완벽하지 않을 텐데 그거를 상대방을 생각해서 배려하고 또 참아줄 줄도 알고 어떨 땐 눈치도 봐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내 곁에 오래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그 사람은 귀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렇게 했었을 때 또 같이 또 일을 도모하거나 뭔가 이런 합은 또 다른 문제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인간적으로 옆에 오래 있을 수 있는 사람, 믿을 수 있는 사람, 그리고 인성이 갖춰진 사람, 그게 전제로 돼야 합이 붙어서 사업을 했었을 때 옆에 둬서 좋은 사람이에요. 그냥 개인적으로 지인이 돼서 옆에 있어서 좋은 사람이에요. 어느 관계가 돼도 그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, 좋은 사람이 옆에 있으려면은 스스로부터가 좋은 사람이 돼야 비슷한 기운끼리 자석처럼 끌리는 것처럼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성급하게 어떤 단면만 보시고, 요즘은 또 빨리빨리 시대잖아요. 이렇게 보면은 또 딱지 붙이는 것처럼 나랑 맞아 안 맞아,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이런 분들도 있는데 스스로 먼저 좀 돌아보셨으면 더 좋겠고, 시간을 두고 천천히 오래 보면서 억지로는 안 돼요. 결국 귀인이다, 내 옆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래도 영원한 건 없겠지만 오랫동안 옆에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래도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고 저는 귀인이라고 생각합니다.